자, 십일월 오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십일월 구일 외교부에서 군나르 브라기 스베인손 아이슬란드 외교통상장관과 한 아이슬란드 외교장관 회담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양측은 북극 기후변화 분야 등에서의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한반도와 동북아, 유럽 등 지역 정세에 대해 폭넓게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 아이슬란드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이천십삼 년부터 옵서버로 활동해오고 있는 북극 이사회의 이사국이자 북극 항로가 상용화될 경우 주요 물류 거점이 될 잠재력이 큰 국가입니다. 명실상부하게 아시아와 유럽 대륙 간 연계성 증진을 통해 지속 가능한 번영과 평화를 이루고자 하는 우리 정부의 유라시아 이니셔티브 구상을 실현하는 데 있어 주요 협력 대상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임성남 외교부 장관 대리는 십일월 육일 외교부에서 데이빗 이게 미국 하와이주 주지사 내외를 접견하며 한미동맹, 한반도 정세, 동북아 정세 및 한 하와이주 간 협력 강화 방안 등에 대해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 이게 주지사는 외교부의 주요 인사 초청 사업의 일환으로 십일월 사일부터 십일월 칠일까지 방한하고 있습니다. 한편 조태열 제이 차관은 십일월 육일 피에르 크라엔빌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 구호기구 집행위원장을 접견합니다. 조 차관은 동집행위원장과 팔레스타인 난민 문제에 대해 의견을 교환하고 양측 간 협력 강화 방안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조 차관은 이어 같은 날 오후에 서울 플라자 호텔에서 열리는 중견국 외교와 믹타 컨퍼런스에 참석합니다. 이번 행사는 주요 국정과제 가운데 하나인 우리 중견국 외교를 홍보하고 믹타 중견국 외교의 추진 현황을 점검하는 한편 이에 대한 중장기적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조 차관은 이날 축사를 통해 그간 우리 정부가 추진해온 중견국 외교와 이의 실천 방안이자 우리의 외교적 기획으로 출범한 중견국 협의체 믹타의 주요 추진 성과를 돌아보고 향후 발전 방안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 제 모두 발언을 마치고 질문을 받겠습니다. 어, 질문을 받기 전에 먼저 지난번 정례 브리핑 시에 그 제가 한중 정상회담 후 해양 경계 획정에 대해 우리 측이 밝히지 않은 이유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그날 제가 제대로 답을 못 드렸습니다. 그래서 뒤늦었지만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한중 해양 경계 획정 회담의 금년 중 개최 합의는 작년 칠월 시진핑 주석 방한 시 양국 정상회담의 성과로 발표된 내용입니다. 동사항을 시월 삼십일일 리커창 총리와의 정상회담 결과로 발표하지 않은 것은 작년도 정상회담의 성과로서 이미 발표되었고 이번에 다시 언급할 필요를 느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한중 양측 간에 관련 논의가 진행되어 금년 십이월 중 일 차 회담 개최를 위해 일자를 조율 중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I'm Frank Smith from Press T V, Iran's English language uh, broadcaster. Uh, 이분 uh, 질문 두 개 있어요. Uh, uh, 이번 주 uh, 후반 이란을 방문하는 목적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피 파이브 플러스 원과 이란 사이 오고가는 거래에서 한국의 어, 위치에 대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윤병세 장관의 이란 방문 목적과 그 피 파이브 플러스 원과 원 국가들과 이란 간의 협상에 대해서 한국 정부의 입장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보, 지난번에 그 모두 발언 및 보도자료를 통해서 우리 윤 장관님의 이란 방문 목적은 설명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윤 장관의 금번 이란 방문은 양국 간, 한이란 양국 간 협력 관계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이며 십일월 칠일 자리프 이란 외교장관과 이란 핵 합의 이행 상황 평가 및 향후 전망, 한이란 양자관계, 중동 현안 및 동북아 정세 등 관련 협의할 예정입니다. 또한 금번 방문 계기에 로하니 대통령도 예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피 파이브 플러스 원 국가들과 이란 간 협상에 대해서는 사실 지난 칠월 십사일 날 동, 어, 핵 합의가 나온 겨, 그 동협상 결과에 대한 그 협의가 나왔을 때 외교부 대변인 성명을 통해서 밝힌, 밝힌 바 있습니다.
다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우리 정부는 피 파이브 플러스 원 국가들과 이란이 포괄적 공동행동계획, 어, 영어로는 Joint Comprehensive Plan of Action이라고 하는데요. 어, 포괄적 공동행동계획에 합의한 것을 환영하며 금번 합의에 따른 조치들이 성실하게 이행됨으로써 이란 핵 프로그램에 대한 국제사회의 우려가 완전히 해소되어 지역 평화와 안정 및 국제 비확산 체제 강화에 기여하기를 기대합니다. 라고 그때 발표한 바 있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면 받겠습니다.
예, 세계일보 염유섭 기자입니다. 그 오늘 니혼게이자이 신문에서 한일 양국이 이달 내에 일본군 위안부 관련해서 국장급 협의를 개최를 논의 방향을 조율 중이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실제 우리 정부와 일본 당국이 이달을 목표로 이거를 열도록 좀 조율하고 있는지 한번 외교부 입장을 알고 싶습니다.
한일 양국 정상이 가능한 조기에 위안부 피해, 위안부 피해자 문제를 타결하기 위한 협의를 가속화하기로 한 만큼 차기 국장급 협의 일정을, 협의 일정을 일측, 일측과 조율해 나가고자 합니다.
다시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조율해 나가고자 하는 것인지 현재 조율 중인 건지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
어, 조율해 나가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예.
네, 저 엠비엔 김민혁입니다. 뭐 비슷한 얘기긴 한데 어제 아베 총리가 자민당 간사장을 만나서 연, 위안부 관련해서 연내 처리가 좀 힘들겠다는 뉘앙스의 질문을 했는데요. 이에 대한 외교부 입장이나 앞으로의 좀 일정 같은 거를.
그 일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는 한일 간 핵심 과거사 현안일 뿐 아니라 보편적 여성 인권 문제로서 현재 생존 피해자 수가 사십칠 명에 지나지 않고 그분들의 평균 연령이 팔십구 세에 달하는 고령인 점을 감안할 때 해결이 시급한 사안이라는 데에서는 누구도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금번 한일 정상회담에서 양국이 가능한 조기에 위안부 문제 타결을 위한 협의를 가속화하기로 나가기로 한 만큼 일본 정부가 양국 간 진행 중인 국장급 협의 등에 보다 성의 있는 자세로 임하여 조속한 시일 내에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일본 스스로의 장래를 위해서라도 바람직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다른 질문 없으십니까? 다른 질문이 없으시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